안녕하세요, 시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의 일상을 공유해보고자 일주일간 저의 일상을 찍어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바나나 우유를
우선 바나나 우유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오랜만에 본가에 와서 주말 동안은 본가에서 지냈습니다. 일단 저렇게 먹는 이유는 별거 없고 사실 그냥 믹서기로 갈아 먹기 귀찮아서 저러는 겁니다.
사실 믹서기 안 넣는 이유는 귀찮아서예요. 맛을 한번 봐볼게요. 음! 맛있어!
굉장히 맛있었어요.
으, 맛있다. 음.
그리고 온라인 교양을 들으면서 오렌지를 먹어줍니다.
오늘 다시 학교로 가야 되는데 앞머리만 자르고 좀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충동적으로 앞머리를 좀 잘랐는데 괜히 자른 것 같긴 해요.
아, 유튜버 너무 짜증나요.
제가 학생회를 하는데 축제 준비를 위해서 비즈 키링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비즈를 만들어서 팔 거예요. 다음날 기숙사 친구들과 함께 저녁을 먹었습니다.
짠!
블루베리 소주가 정말 맛있더라고요.
야, 맛있다.
맛있어. 와우.
야, 맛있다.
죽겠다.
괜히 마, 괜히.
네, 먹다가 죽은 다음 날입니다. 기숙사고요. 여기는 제 침대고요. 제 판다입니다. 수업을 또 열심히 들어줍니다. 헤헤. 그리고 군대에서 휴가 나온 준석이가 저희를 찾아왔습니다.
준석이 나왔대. 야, 준석이 지금 옆에 있다.
너무 오랜만에 봐서 정말 반가웠습니다.
어.
어,
언제 가?
나 사월 일일 날 가지.
아니, 거짓말처럼 만우절에 가네.
어디로 가?
나 이십일 사단.
너 뭐야?
너 이십일 사단인데?
와!
너 이십일이야?
어, 나, 나 이십일 양구잖아, 강원도 양구.
어, 맞아.
오.
백두산.
어, 나 백두산, 백두산.
미친.
그래, 뺑이 치고.
네, 한 달 뒤 때. 한 달도 아님.
한 달도 아니야.
아니 형.
맞아, 사 일 남았어.
야, 한 사 일 남았대. 나 사 일 남았대. 사월 일일이니까.
아, 개구라야, 형.
야, 얼굴 한번 봐야지.
오빠, 오빠 내일 보자. 우리 내일 아무것도 없어.
어, 내일 나와, 형.
귀찮은데.
아이, 참.
아니야.
디엠에 디엠.
자주 보지도 않는 오빠가 디엠을 하라고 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아따 맛이. 와, 참 지인이네 그냥. 와.
뭐라고? 아니 군대엔 아메리카노도 없어? 썰풀이 개 많다고?
썰풀이가 내 풀썰하니.
아니 개웃기다고?
썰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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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풀이 개. 야, 나 뭔가 이상한지 몰랐어.
군대가 개재밌다고?
빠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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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
수업이 끝나고 과동아리까지 시간이 조금 떠서 어, 자 보관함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번 학기부터 재봉틀을 사용하는데 정말 재밌더라고요. 근데 이 재봉틀을 할 때 저도 무의식 중에 이게 거북목이 목이 진짜 너무 많이 나와서 영상 찍고 봤는데 충격 먹어서 다 잘라버렸어요. 진짜 거북이 그냥 바다로 나가기 직전이에요, 그냥. 그리고 과동아리 시간. 과동아리에서는 오더메이드로 사람들한테 안 입는 옷을 받아서 가방을 만들어주는 걸 하고 있어요.
야오!
과동아리가 끝나고 힙합 댄스 동아리를 가줍니다. 저희가 스트릿 댄스 중에 장르를 선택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춤을 추러 가는데 이번 주에 저는 waacking을 선택했습니다. waacking을 한 번쯤은 배워보고 싶었는데 이렇게나마 약간 깔짝깔짝 해보게 되어서 정말 아주 끼스럽게 waacking을 추고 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승원 오빠한테 자기 집 놀러오란 초대를 받아서 과제를 먼저 해주고 승원 오빠 집으로 떠나보았습니다.
야, 야, 리얼 힙합이다.
야, 야, 야,
아니야?
너무 오랜만에 보는 얼굴이네요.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아니 벗어봐.
어? 야, 뭐 더 멋있지?
보드 실력을 보여주는 승원 오빠.
야, 좀 이따 보여줄게.
그래.
그리고 다 같이 보드를 타러 가줍니다.
쇼를 한다, 쇼!
이승혁을 넘어보겠다는 승원 오빠.
왜 이렇게 초라하냐?
다들 열심히 보드를 타고 있네요. 사이좋게.
대박. 목이 왜 저렇게 나와 있어?
아, 그냥 조금만 뛸게.
됐겠다.
Let's go.
Go go. Let's go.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아, 이거 진짜. 이거 할 말이 없다 그냥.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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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워.
그리고 승원 오빠의 디제잉 쇼.
나 써볼래, 선글라스.
그리고 사보타지라는 보드게임을 해줬습니다. 이게 길을 연결해서 금을 찾는 게임인데 약간 마피아처럼 사보타지라는 역할이 숨어 있어요. 걔네들은 광부들이 금을 못 찾게 막는 겁니다. 대충 그런 게임이고요. 채은이는 사보타지로 이미 다 까발려졌고 이승혁, 김대현, 고준석, 이승헌 둘이서 편을 먹고 광부인 저를 설득하는 상황입니다. 한참을 저렇게 설득을 했어요.
아니, 아니 여기가 금이 맞아.
야, 오줌 지릴 거야.
아니,
오빠 침은 흘리지 말고.
아니야. 야, 봐봐, 야, 아니, 내가 그 설득할 건, 설득할 건 지은아, 너밖에 없거든? 얘랑 나랑 이걸 맞아. 그래, 금이었다고. 그래서 일로 틀려서 가려 하는데 얘들이 지랄. 더 해, 더 해.
열로 가면 금 갈까봐.
얘도 왜 고민돼?
그러니까 네가 뭐.
너 결정?
아, 이게 진짜 노력해야 돼.
아, 이 새끼 사보야, 씨발. 나 광부인데. 아, 쟤 진짜 사보타지. 쟤 진짜 사보타지.
게임이 허무하게 끝나버렸네요. 한 다섯 판 한 것 같은데 저만 한 번도 못 이겼어요. 저만 금 영 개예요. 영 개.
열두 개? 열 개.
난 열 개.
승원 오빠가 이 게임 못하면 자퇴하라 했는데 전 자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승원 오빠가 자기 토미카를 소개시켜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포르쉐. 여기는 더블유알씨, 더블유알씨, 여기는 페라리.
주다사가 직접 쓰던 고글. 이건 주다사의 친필 사인.
그리고 다음날 제가 음료수를 쏟아서 끈적해져버린 맥북 키보드를 수리하기 위해서 가산 디지털 단지에 와줬습니다. 그리고 저녁으로는 해장국을 먹어줬습니다. 술은 안 마셨지만. 그리고 교양 수업 때 뮤지컬을 봐야 되는 게 있어서 일테노레라는 뮤지컬을 보러 왔어요.
아,
근데 굉장히 뭉클하더라고요.
누구 나오냐?
감동적이고.
어.
그리고 약간 가슴이 웅장해지는 뮤지컬이었습니다. 저는 정말 재밌게 봤고요. 추천드립니다. 알바로 일주일을 마무리해줍니다.